여러분 혹시 올림픽 거리를 지날때 보는 커다란 한인타운 상징물이 부서져 있는 것을 보셨는지요? 이 사고가 나 부서진 것인데 1년이 넘도록 보수 진행이 없는 상태입니다. 600만여 달러를 들여 재단장한 올림픽 거리가 4년 정도 만에 방치되고 있습니다. 문제가 뭘까요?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주 수요일 미주 한인의 날을 맞아 LA시의회의 기념식이 있던 날, 같은 시간 한인타운 올림픽 거리의 모습입니다. 올림픽길 중심부에 자리 잡은 대형 상징물이 부서진 채로 1년 넘게 방치되고 있습니다. 코리아타운을 알리는 기둥은 전구가 나가고 고장났으며 한인타운의 역사를 담은 기록물은 낙서와 파손으로 얼룩져 있습니다.
이런 이제 거액을 그래도 투자해 준 건데 저희가 이거를 제대로 저희가 이렇게 maintenance도 못하고 이런 거 유지를 못하면은 시에서 또 저희 그 타운을 위해서 돈을 쓰기가 조금 더 어렵게 되겠죠.
사실 올림픽 거리 재단장은 계획 당시부터 지속적인 유지 보수를 위한 비즈니스 개발 지역 BID를 진행했지만 좌절된 바 있습니다. 올림픽가 건물주들에게 별도로 매겨지는 BID 세금이 문제였습니다.
좀 더 많은 돈이 property tax뿐만 아니라 세금을 통해서 유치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건물주들에게 경제적인 부담을 안기는 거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에서 많이 어려움에 부딪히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올림픽 거리는 윌셔 센터와 피코 사이에서 BID가 선정되지 않고 있는 상황으로 차이나타운, 일본타운과는 다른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BID는 시정부 차원의 지원과 재개발 프로젝트 유치 등 윌셔 지역과 같은 좀 더 안전하고 깨끗한 유지 보수가 가능합니다.
사실 예산이 확보됨으로써 그 예산을 통해서 치안, 그리고 환경, 그리고 청소, 그 BID 지역에 있는 모든 시와 관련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그러니까 비즈니스와 관련돼 있는 부분 등 요소들을 해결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쉬운 것은 그때 당시 600만 불을 시에서 여기 투자를 하면서 여기 관리를 꼭 이제 해야 된다라는 이제 조건이 있었습니다.
물론 BID 선정 이후에도 100만 달러가 넘는 세금 예산에 적법하고 효율적인 운영과 전체적인 관심은 필요합니다. 더딘 경기 활성화 속에서 상권의 생존과 그럼에도 미래를 위해 투자라는 갈등과 책임 전가 속에서 2016년 한인사회는 우리를 위한 상징물도 유지 보수하지 못하는 커뮤니티로 전락하는 모습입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